그러면은 제가 이제 대회 이번에 하고 있는 지금 브레인티비에서 방영 중이죠. 7회 K장기챔피언쉽 64강에서 하일명 프로랑 뒀던, 하일명 프로에게 당했던 그 수순을 한번 더 보죠. 자, 이렇게 두면은 뛰어올 거죠. 그럼 맞고 여기 잡을 거야. 그러면 보통은 여기를 이렇게 두는 걸 예상을 하는데 그냥 일부러 이거 조를 하나 죽이고 뭐 한 자리밖에 없잖아. 그때 여기서 여기는 못 오고 여기였나? 쫓은 다음에 일단은 포 못 가게 하고 차도 못 나오게 하고 귀마 대 귀마고요. 상대분 첫수 잘 두셨고 똑같이 변형 좌진병 상포진을 한번 더 볼게요. 오고 일단 열었으니까 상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고 이렇게 쫓으면 피하고요. 그러면 일단 방금 전판처럼 상이 뛰어올 수도 있고 다른 수를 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이 진출을 하는 거고요. 상이 뛰어들면 상교환이 이루어지는 거고. 네. 그러면 이렇게 온 이상 포로 잡을 수밖에 없고 상길을 막으면, 그래서 이걸 만져서 다시 제자리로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 대회에서는 이렇게 막아 튀어나오는 수를 두기도 했었습니다. 네. 김동학 사부님 같은 경우는 이쪽 뒤로 이선으로 중포를 가고요. 방금 전 판에 두셨던 분도 이선으로 중포를 갔었고, 이렇게 포가 제자리에서 뛰었기 때문에 중포를 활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두면은 아마 여기 뜨겠다는 거니까 한번 이렇게 막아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막으면은 이걸 올립니다. 올려갖고 대를 붙이고 차가 두 칸 들어서는 수도 있고, 지금 마가 이렇게 나오는 수도 있고, 그냥 상을 이렇게 잡는 수도 있습니다. 상을 이렇게 잡는다면은 마가 이렇게 뜰 거고, 그때 일부러 죽이고요. 아, 좋아. 그러면은 제가 이제 대회 이번에 하고 있는 지금 브레인티비에서 방영 중이죠. 7회 K장기챔피언쉽 64강에서 하일명 프로랑 뒀던, 하일명 프로에게 당했던 그 수순을 한번 더 보죠. 자, 이렇게 두면은 뛰어올 거죠. 그럼 맞고 여기 잡을 거야. 그러면 보통은 여기를 이렇게 두는 걸 예상을 하는데 그냥 일부러 이거 조를 하나 죽이고 뭐 한 자리밖에 없잖아. 그때 잠깐만요. 여기서 여기는 못 오고 여기였나? 쫓은 다음에 일단은 포 못 가게 하고 차도 못 나오게 하고 여기 아니면 여기로 뜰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막으면 되고, 포를 달라고 온다면 일단 포를 잡자고 하고요. 너무 좀 빨랐나? 차가 한 칸 이렇게 들어서는 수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차가 올라가서 지키고요. 넘어올 포가 없기 때문에. 이게 뭐야? 아, 마가 이 자리로 뜨면서 피했을 때 뭐 장군 친다는 건가? 때려요? 일단 올려서 두면은 일단 올리죠. 이렇게 두면 일단 마가 여기로도 못 뜨니까, 응? 이거는 궁으로 잡고요. 어? 뭐야? 뭐 이런 당황스러운 수가 있어? 일단은 뭐 올려서 두고, 일단 양차가 봉쇄가 됐습니다. 그럼 뭐야? 상이 또 나가면 이것도 선수거든요? 포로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어서, 그래서 잘 수비를 하셨네요. 자, 일단 뭐 4 닫죠? 완공하고. 아하, 뭐 반대로 넘겠다 이건가? 지금은 이렇게 둬도 잡을 수 없죠. 차가 반대로 빠지겠다는 의지네요. 네, 이렇게 두고요. 뭐야? 가운데로 와서 좀 수비해주고, 머리 누르겠다는 거니까 와서 지킬 준비를 하고요. 이것도 올려서 차가 4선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두고, 차가 일단 뭐 두 칸 들어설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포가 넘어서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이렇게 두고, 차가 두 칸 들어서면 포가 넘고, 아, 뭐 이건 없잖아. 자, 차가 4선 올라오고요. 아, 중간에 끼겠다 이건가? 아, 지금 수는 이 포가 이렇게 넘어가겠다는 뜻이네요. 그러면 뭐 일단은 씌우는 수를 두고 차가 한 칸 빠질 수 있어. 2선으로 가고요. 2선으로 가고, 뭐 이렇게 장군 치면은 이렇게 들어와서 막으면 될 것 같습니다.
사로 막기보다는 이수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막고. 오늘 다 놀러 가셨나 어디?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없어. 구경 중이신 분들이. 뭐야? 일단은 이렇게 지킬게요. 다음 수로 이거 병 움직이는 게 또 선수가 됩니다. 여기 뜨는 수 일단 모르겠는데, 자, 상이 이거 이런 데 오는 거 귀찮으니까 올린다면 먹는다. 먹었을 때 먹는다, 먹는다. 이수가 선수가 될 것 같은데요. 머리 누르고, 여기를 뜨겠다. 여기도 뭐 이렇게 두고요. 상이 뭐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네요. 뭐야? 여기 온다는 거야? 어차피 뭐 지키고 있잖아. 여기 온다는 건가? 마가 여기는 못 오고 제가 때리니까. 아, 올 수 있구나. 지금도 이렇게 올릴 수 있죠. 미끼 상품이고요. 뭐 두겠다는 거야? 잡고. 뭐지? 제가 상대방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 일단 장군 칠 예정입니다. 일단 뭐 궁은 못 내려가니까 일단 뭐 장군 치고 궁 내렸을 때는 상을 잡을 거고요. 아, 근데 그냥 상을 이렇게 죽이는 수도 있네. 아, 이제 궁을 내리겠다 이런 의도네요. 그래도 이게 마찬가지인 게 장군을 쳐. 아, 궁을 내려요? 그러면 상을 지금도 이렇게 뜨는 수도 있고요. 그냥 포를 넘겨도 돼요. 넘겼을 때 이제 한 군데밖에 못 가고 잡으면 상 하나 이득 받고, 여기서 뭐 똑같죠? 그 다음에 마가 갈 데가 없을 텐데. 자, 이렇게 두고 지금은 어디로 빠질까?
면으로 오겠습니다. 어? 나 뭐 했어? 그냥 포 여기 넘었으면 되는데, 그죠? 포를 이렇게 넘으면 이 차가 죽었네요. 지금 봤네요. 아, 이런 수를 빨리빨리 봐야 되는데 차가 죽었으니까 기권 안 하시나? 네, 수고하셨습니다.